거트루드 지킬은 강한 old rose 향기를 지닌 쨍한 분홍색 등불 장미예요. 꽃잎수가 칠십 장 정도로 무겁지 않아서 벽면 아치 오벨리스크에 유인 가능합니다. 가시가 좀 무섭지만 반그늘에서도 잘 자라며 개화력도 우수합니다. 게브리얼 오크는 강한 과일 향기를 지닌 빨강에 가까운 진분홍색 땅장미예요. 추위에 강한 장미라고 해서 정원의 남극종에 심은 탓인지 성장은 그저 그렇지만 검정에 가까운 색감도 로제트 화형도 아주 매력적인 장미예요. 골든 셀러브레이션은 진한 차향기로 사람을 멈춰 세우는 매혹적인 준덩굴 장미예요. 황금빛 색감과 고혹적인 화형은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단 여리여리한 잎으로 인해 흑반병에 아주 취약한 편입니다. 그레이스는 다알리아처럼 가냘픈 자태의 차향기를 지닌 땅장미입니다. 삐죽삐죽 생긴 꽃잎이 여심을 흔드는 묘한 마력의 장미예요. 그레이엄 토마스는 예쁘다 안 예쁘다라고 평가하기 애매한 등불 장미예요. 살짝 녹색빛을 띠는 차향기의 노랑장미, 성장력은 보통 이하입니다. 나이베브는 몰약한 기를 지닌 크림색 중륜의 직립형 땅장미입니다. 스프레이로 피는 크림색 꽃이 동글동글 아주 귀여운 장미예요. 작년에 심은 어린 묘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의 퍼포먼스가 기대되는 장미입니다. 다시버셀은 발레의 우아함과 탱고 같은 정열을 갖춘 진한 크림슨색 장미입니다. 적당한 꽃잎수 덕분에 하늘을 향해 꼿꼿이 피는 직립형 땅장미입니다. 한마디로 발레리나처럼 고혹적인 장미예요. 덜락 어센딩은 노랑과 살구색이 조화로운 건강한 직립형 땅장미입니다. 소중륜의 깜찍한 장미라서 중대륜의 장미와 잘 어울립니다. 장미와 어울리는 초화를 대신할 장미를 찾는다면 오케이.
데스데모나는 강한 old rose 향기를 지닌 연분홍 땅장미입니다. 스프레이식 연분홍 장미라서 좀 더 진한 분홍을 원한다면 햇빛 아래가 적당합니다. 저도 화분에서 노지의 알렉산드라 오브 켄트의 배경이 되어라고 그 옆으로 이식했습니다. 레이디 에마 해밀턴은 장미 카페에서 wish라고 난리가 나서 덩달아 들인 땅장미입니다. 베란다에서 장미를 키우는 사람들이 강한 과일 향기 때문에 반했는지 모르겠지만 정원에서는 그냥 그런 미모의 주황빛 직립형 땅장미입니다. 레이디 오브 맥킨치는 잦은 이식 때문에 아직 우르르 핀 모습을 못 본 장미입니다. 강한 과일 향기를 지닌 완벽에 가까운 화형의 매력적인 진분홍 장미입니다. 현재는 땅장미이지만 긴 베이스 숯을 내므로 등불 장미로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레이디 오브 살롯은 명성에 걸맞게 무척 아름다운 장미라고 생각합니다. 비슷한 색감의 레이디 에마 해밀턴과 팻 오스틴 중에서 하나만 고르라면 레이디 오브 살롯 장미예요. 등불로도 땅장미로도 가능한 아름다운 화형의 장미입니다. 로알드 달은 중년의 귀여운 화형의 직립형 땅장미입니다. 올해가 삼 년 차인데 무슨 일인지 줄기가 이미 늙어버린 상태로 변했어요. 현재는 늙은 줄기는 잘라내고 올해 나온 베이스 숯으로 세대교체 중입니다. 로얄 주빌리는 강한 과일 향기를 지닌 모란처럼 우아한 분홍빛 땅장미입니다. 꽃잎수도 많지 않은데 만개시 목을 제대로 가누지 못하는 것이 단점이에요. 리치필드 에인절은 여심을 흔드는 크림 살구빛의 사랑스러운 땅장미입니다. 희멀건 분홍빛보다 훨씬 정감 있는 아름다운 크림빛 장미예요. 개화력이 우수하며 특히 가을 장미가 독보적인 장미입니다. 문스테드 우드는 강한 과일 향기를 지닌 아주 고혹적인 벨벳빛 흑장미입니다. 장미가시가 살벌하지만 그만큼 아름다워서 용서가 된답니다. 가지가 아깝다고 전정을 과감하게 하지 않으면 꽃이 산만하게 핍니다.
메리 델레이니는 담장을 휘두를 정도로 거대해지는 덩굴 장미입니다. 심은 첫 해는 성장하느라 꽃을 별로 예쁘게 피우지 않았지만 해를 거듭할수록 메리만의 매력을 뿜어내는 하늘하늘한 귀여운 장미입니다. 몰리뉴는 머스크 향기를 지닌 노랑색감이 다채로운 직립형 땅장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겨울 커피 마대로 똘똘 싸주었다가 리셋되어 버렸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원하는 만큼 자랄 수 있도록 주변 환경을 개선해 주었어요. 미론드 플로스는 중년에 아주 깜찍하고 귀엽게 생긴 연분홍 장미입니다. 강한 과일 향기를 지닌 성장력이 우수한 건강한 장미랍니다. 덩굴 장미로도 땅장미로도 가능하지만 오벨리스크에 유인해 키우고 있습니다. 바네사 벨 장미는 강한 차향기를 지닌 직립형 땅장미입니다. 중륜의 컵형 꽃송이가 스프레이식으로 피어납니다. 화형과 색감이 클레어 오스틴을 닮았으며 양지나 반그늘에서 키울 수 있습니다. 베시바는 식재 환경에 따라 화형도 색깔도 바뀌는 재미있는 몰약향의 장미입니다. 한 줄기에서 새끼줄기가 두세 개씩 나오는 짐승수세의 덩굴 장미예요. 줄기 하나가 길게 자라는 전형적인 덩굴 장미와 달리 전정하는 것이 까다롭습니다. 벤저민 브리튼은 짐승수세의 장미 하면 바로 떠오르는 정열의 빨강 장미입니다. 과일 향기를 지닌 만두 화형이며 덩굴 장미로도 직립형 땅장미로도 가능합니다. 이 미터 넘는 덩굴 장미였지만 현재는 땅장미로 키우려고 전정했습니다. 보스코벨은 강한 몰약향을 지닌 코랄 핑크 꽃이 꼿꼿하게 피는 직립형 땅장미입니다. 식재 환경이 나쁜지 루나의 장미 정원에서는 아직 덩치가 작습니다. 내년에는 폭풍성장해서 많은 꽃을 보여주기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브라드 캐드펠은 우아한 모란처럼 생긴 품격 있는 분홍색 장미입니다. 강한 old rose 향기를 지닌 깊은 큰 모양의 키 큰 땅장미이지만 서늘한 곳에서 더 잘 자라며 작은 등굴 장미로도 가능합니다. 브레이스웨이트는 연속개화가 우수한 밝은 심홍색 장미라는데 아직 그 진정한 모습을 보지 못했습니다. 등불로도 가능한 관목장미랍니다.
브링미 션샤인은 강한 몰약향을 지닌 내병성이 우수한 노란 계열 장미입니다. 직립형 땅장미나 덩굴장미로도 키울 수 있을 정도로 성장력이 우수합니다. 화분에 식재했다가 현재는 노지로 이식해서 반덩굴 장미로 키우고 있습니다. 사일러스 마너는 강한 old rose 향기를 지닌 연분홍 라일락빛 직립형 땅장미입니다. 첫 해에는 화분에서 가을까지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었는데 그 탓인지 이 년차에는 부실해 보여서 노지로 이식했습니다. 사리파 아스마는 강한 과일 향기가 아주 매력적인 직립형 땅장미입니다. 일 년차와 이 년차에는 꽃도 풍성하면서 아주 근사하게 피었는데 삼 년차에 벌써 늙었는지 상태가 좀 별로였어요. 현재는 줄기의 세대교체 중입니다. 샬럿 장미는 데이비드 오스틴사의 대표적인 노란색 직립형 땅장미입니다. 달걀 노른자처럼 동글동글 귀엽게 생긴 중대륜의 럭셔리한 노랑장미입니다. 화단의 앞쪽이나 화분에 잘 어울리는 로맨틱한 아름다운 장미예요. 서머송은 강한 과일 향기를 지닌 진한 주황빛의 아름다운 덩굴 장미입니다. 여느 데이비드 오스틴 장미처럼 관목으로도 가능하답니다. 유일한 단점은 여름에 가지 끝의 연한 순이 타고 말리는 속성이 있어요. 세인트 스위드는 두말이 필요 없는 몰약향을 지닌 정말 아름다운 분홍빛 덩굴 장미입니다. 조라 못지않게 근사한 화형에다 연속 개화력도 아주 우수합니다. 내병성과 내한성이 아주 양호하며 적절한 전정만 해주면 basal shoot을 아주 잘 냅니다. 소피스 로즈는 개화력이 아주 우수한 찐핑교 직립형 땅장미입니다. 꽃봉오리가 작았다가 꽃이 점점 커지는 스타일이에요. 꽃잎수가 팔십 개로 적당하며 내한성과 내세성이 강한 장미입니다. 수롭스 레드는 과일 향기와 차향기를 지닌 연분홍 우아한 장미입니다. 성장세가 우수해 삼 년차에 이 미터 이상 대품 덩굴 장미가 되었는데 개화력이 별로라서 강전정의 땅장미로 키우려고 이식했더니 죽어버렸습니다.
스트로베리 힐은 강한 몰약 향기가 매력적인 아주 사랑스러운 덩굴 장미입니다. 광택나는 진한 잎들과 배꼽 달린 분홍꽃이 환상적인 조화를 이루는 장미예요. 햇빛만 잘 받으면 제한된 공간에서도 성장력이 우수한 장미 같습니다. 스피릿 오브 프리덤은 아주 성장이 빠른 전형적인 덩굴 장미입니다. 분홍 장미와 보라 장미의 중간색을 띠고 있으며 몰약 향기를 내는 컵형 장미입니다. 꽃잎수가 이백 장으로 너무 많아서 식재 환경과 기후에 따라 볼링 현상이 생깁니다. 애닝 로즈는 분홍색 중형 장미로 강한 old rose 향을 지닌 직립형 땅장미입니다. 앨런 티치마시는 꽃대에 분홍꽃이 스프레이처럼 여러 개 달리는 땅장미입니다. 감귤향이 가미된 old rose 향기를 가진 아름다운 장미예요. 건강한 품종으로 전정을 통해 둥그런 땅장미로 키울 수 있습니다. 엠브리지 로즈는 러블리한 살구 분홍꽃으로 몰약향을 풍기는 건강한 직립형 땅장미입니다. 에글렌타인은 실크처럼 화사하며 달콤한 old rose 향이 매력적인 덩굴 장미입니다. 개화력이 우수하며 양지나 반그늘에서 잘 자랍니다. 현재는 화분에 있는데 봄이 오면 덩굴 장미로 키울지 결정하려고 합니다. 에밀리 브론테는 크림핑크 꽃이 아주 세련되고 우아한 직립형 땅 장미입니다. 꽃잎수는 백 장 내외로 중앙에 단추눈이 귀엽고 사랑스러운 장미예요. 줄기에서 가지가 죽순처럼 좀 이상하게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에블린은 주라처럼 꽃이 크고 완벽한 화형을 가진 과일향이 달콤한 장미입니다. 부드러운 복숭아와 살구빛이 찬란하며 때로는 여리여리한 분홍색 장미예요. 땅 장미이나 배설수를 잘 관리하면 준덩굴로도 가능한 장미랍니다. 에이브러햄 다비는 강한 과일향을 가진 분홍색 직립형 땅장미입니다. 꽃잎수가 많아서 여름에도 아름다운 꽃을 계속 피우는 노동장미예요. 한 주는 오벨리스크의 준덩굴 장미로 키우고 다른 한 주는 화분에 있습니다. 에인션트 메리너는 식재 당시 제임스 골웨이라고 착각하고 덩굴장미처럼 전정하며 키웠더니 덩굴장미가 된 재미있는 케이스예요. 에덴 팔호의 느낌이 나는 강한 몰약향을 지닌 아주 아름다운 장미입니다. 올리비아 로즈는 장미 중에서 가장 먼저 피는 아주 건강한 분홍빛 직립형 땅장미입니다. 꽃의 크기가 균일하여 통일성을 이루며 아름다운 큰 모양으로 개화하는 장미입니다. 성장이 우수하며 전정을 통해 아치형으로 소담하게 키울 수 있습니다. 올브라이트는 반복 개화가 우수하며 머스크향을 지닌 연분홍 크림색 덩굴 장미입니다. 첫 해는 성장에 치중하느라 꽃이 덜 피는 것 같았어요. 현재 대형 화분에 심어져 있는데 성장력이 우수하고 중년의 귀여운 장미랍니다. 와일디브는 개화력이 우수한 살구빛 분홍색의 직립형 땅장미입니다. 토마스 하디의 기항에 나오는 등장인물의 이름을 따서 지었다네요. 성장력이 우수해서 덩쿨로도 가능하답니다. 울레톤 올드홀은 향기로운 몰약 향기를 지닌 덩쿨 장미입니다. 연속 개화성이 우수하고 가시가 별로 없어서 사람이 자주 다니는 곳도 문제가 없습니다. 현재는 일 년 차이고 오벨리스크에 유인해서 키울 작정입니다. 웨지우드는 강한 과일 향기를 지닌 청순한 자태의 연분홍 덩굴 장미입니다. 하늘거리는 실크 치맛자락처럼 하늘에서 흩날리는 벚꽃 같은 장미입니다. 위즐리 이천팔은 성장력이 아주 우수하며 얕은 큰 모양 중륜의 러블리한 덩굴 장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실패를 통해 배운 것은 한꺼번에 우르르 핀 위즐리를 보려면 가는 가지는 과감하게 자르고 균일한 굵기의 가지만 남기는 것입니다. 윌리엄 셰익스피어는 벨벳 느낌의 굉장히 아름다운 직립형 진분홍 땅장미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해마다 수세가 줄어들고 있는 장미예요. 묘목 자체가 좀 약한 장미인 듯합니다. 현재는 외목대예요. 유스테이사바이는 꽃이 하늘을 향해 반듯하게 피는 아름다운 땅장미입니다. 강한 과일 향기를 지닌 키 낮은 장미로 화단의 앞쪽에 어울립니다.
꽃이 오래가며 분홍빛이 바래져가는 모습조차 아름다운 장미입니다. 이매뉴엘은 성장력이 우수하고 사계절 내내 쉴 새 없이 꽃을 피우는 노동장미입니다. 식재 환경 탓인지 모르겠지만 사, 오월에 흰 가루병에 아주 취약했습니다. 반덩굴 장미로 오벨리스크에 유인해서 키우고 있어요. 제임스 골웨이는 올드로즈 중앙의 연분홍 덩굴 장미입니다. 루나의 장미 정원에서는 기대보다 성장이 더딘데 심은 곳의 토양이 별로 좋지 않은 탓이라고 생각됩니다. 제임스 엘 오스틴은 과일 향기를 가진 진분홍 직립형 땅 장미입니다. 처음에는 화분에 심었다가 그 수세가 약해지는 것 같아서 노지에 이식했습니다. 제프 해밀턴은 전형적인 만두 화형의 아름다운 장미입니다. 성장력이 우수해서 덩굴로도 가능하고 전정을 통해 직립형 땅 장미도 가능합니다. 젠틀 허마이어니는 아주 여리여리하고 사랑스러운 직립형 땅 장미입니다. 강한 몰약향을 지닌 장미로 성장력이 우수해서 화분 재배도 가능합니다. 주드 디 옵스큐어는 강한 과일향을 가진 노란 계열의 장미입니다. 울러턴 올드 홀과 화형이 비슷한데 둘 중에 하나만 키워도 될 것 같습니다. 성장세가 우수해서 덩굴로도 가능합니다. 주빌리 셀리브레이션은 식재 초기에는 성장이 느린 편인 직립형 땅 장미입니다. 적절한 전정을 해주면 줄기가 굵어지면서 꽃도 아름답게 피기 시작해요. 강한 과일 향기를 지닌 화사한 장미입니다. 찰스 다윈은 강한 티 향기를 지닌 독특하고 세련된 노란 계열 땅 장미입니다. 화분에서 수세가 점점 약해지는 것 같아서 노지로 이식했습니다. 다채로운 색상을 보이며 늙어가는 모습이 아름다운 장미예요.
찰스 레닌 맥킨토시는 빨간 꽃봉오리에서 독특한 라일락 핑크로 변하는 땅 장미입니다. 화형이 동그랗고 뽀글뽀글한 꽃잎이 여심을 자아내는 올드 로즈 향의 장미입니다. 건강한 품종으로 내한성이 우수하다고 해서 추운 자리에 식재되어 있어요. 커티지는 아몬드와 라일락 향이 가미된 올드 로즈 향을 지닌 직립형 땅 장미입니다. 줄기가 유난히 길쭉길쭉 위로 솟는 러블리한 연분홍 중륜의 장미예요. 저기 아름다운 단추눈 좀 보세요. 퀸 오브 스웨든은 몰약 향기를 지닌 직립형의 우아한 분홍빛 땅 장미입니다. 가시가 별로 없는 장미로 내병성과 내한성이 우수합니다. 한국에서 크리스티나로 많이 불리는 성장력이 우수한 장미예요. 프린세스 마그레타는 필 때부터 질 때까지 완벽한 화형의 덩굴 장미입니다. 강한 과일 향기를 지닌 무결점의 노랑 장미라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이 삼 년 차였는데 대형 아치를 아직 덮지 못하고 있습니다. 크리스토프 말로는 독특한 오렌지 레드색을 지닌 차향의 복스런 장미입니다. 오벨리스크에 유인해서 반덩굴 장미로 키우고 있어요. 빨강색에서 분홍으로 옅어지는 색감이 아주 매력적인 장미입니다. 테스 오브 더 더더빌은 기분 좋은 올드 로즈 향을 지닌 진홍색의 덩굴 장미입니다. 전정을 해서 관목 장미로도 키 작은 덩굴 장미로도 키울 수 있습니다. 꽃이 거의 이, 삼 주 정도 오래가는 정원의 포인트가 되는 붉은 장미예요. 토머스 아 베켓은 성장력이 우수, 개화력이 우수, 미모가 우수한 장미입니다. 식재 초기부터 잔줄기를 과감하게 자르면서 남은 줄기를 굵게 만들어야 합니다. 좀 키우기 어려운 장미이지만 일단 자리를 잡으면 너무 잘 자라요. 트랭큘리티는 신부의 웨딩드레스 같은 크리미한 흰색의 직립형 땅 장미입니다. 두위에도 개화력이 우수한 건강한 장미로 덩굴 장미로도 가능합니다. 사과향을 풍기며 가시가 별로 없는 장미예요.
Teasing 조지아는 강한 차향기를 지닌 로제트 화형의 세련된 덩굴 장미입니다. 겨울에 그늘진 추운 곳에서 잘 버틸 정도로 내한성이 우수한 장미예요. 여느 덩굴 장미처럼 심고서 일 년 차에는 꽃보다 성장에 치중하는 장미입니다. 팻 오스틴은 구릿빛이라고 하지만 레이디 에마 해밀턴과 색감이 비슷한 장미입니다. 복숭아 향기를 풍기며 겨울 초입까지 쉴 새 없이 피는 노동장미예요. 포이츠 와이프는 강한 과일 향기를 지닌 진한 노란색 땅 장미입니다. 꽃이 고개를 많이 숙이는데 전정을 통해서도 수형 잡기가 쉽지 않아요. 폴스타프는 잎은 두껍고 줄기는 굵고 억세고 꽃잎은 두꺼운 검붉은 장미입니다. 성장력은 아주 우수해서 basal shoot을 잘 내는 탓에 꽃이 덜 피어요. 흑반병에 약한 편이고 덩굴로 키우다 이식해서 관목으로 키우고 있습니다. 프린세스 알렉산드라 오브 켄트는 강한 차 향기를 지닌 대륜의 땅 장미입니다. 강한 레몬향을 곁들인 차향기를 지닌 짙은 화려한 분홍색 장미입니다. 식재한 첫 해는 가는 줄기와 가지를 적절히 전정해서 키울 필요가 있습니다. 프린세스 앤은 강한 차향기를 지닌 직립형 땅 장미입니다. 심은 지 삼 년 차까지는 화형이 애매해서 눈길이 잘 가지 않는 장미였어요. 이천이십오 년은 사 년 차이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필그림은 개인적으로 아주 좋아하는 화사한 연노랑 덩굴 장미입니다. 몰약 향기를 지닌 건강한 아름다운 장미예요. 워낙 성장세가 좋은 장미라서 전정하기가 좀 까다롭습니다. 할로카는 강한 old rose 향기를 가진 초기 전정이 아주 중요한 장미예요. 성장 초기는 꽃도 작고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줄기가 굵어진 다음은 미모가 출중하답니다.